네가 열었다. 이게 뭐 좀 좋게 입고 올 걸. 하여튼 엄청난 역사의 순간이네 진짜 따져보면.
진짜 험, 험난한 과정을 거쳤네요.
예, 한 거의 사, 오 개월을 여기 어- 얻을 때 언제부터 알아보셨는가요, 대표님?
예.
우리 십일월, 십이월, 십일월 달.
우리 저 준비하기는 시월 달부터
우와. 시월 달부터.
어마어마하네.
준비했고,
진짜
어마어마해.
어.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애쓰셨네요, 진짜.
화장지 부탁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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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대표님 앞에다 이렇게
어, 예, 대표님 앞에
예, 한, 한 말씀
같이
놔주세요.
어.
하시고 한 말씀 돌아가면서 하셔도
어,
한 말씀 하시고.
되고 이렇게.
아, 아무튼 우리 저 혼자만 할 수 있는 길은 아니었는데 우리 또 두 분 지점장님, 우리 총무님 이렇게 또 저희가 어려운 길을 걷고 여기까지 와- 오게 됐네요. 어, 또 오늘 코드가 나오는 날인 사일구 혁명일과 맞춰가지고 저희가 아,
아, 엄청난
오,
뉴스에 나왔어.
<laughs> 네,
응.
<laughs>
어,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어, 우리가 비록 이제 시작은 저희가 조금 미비했지만 저희가 정말 어, 광주 전남에서 어, 정말 우뚝 서는
나중엔 창대하리라?
음, 무등산같이.
음, 에즈금융 무등지사 하면 이제
네. 음.
음, 음.
본사에서도 어우 역시 무등지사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큰 저희가 어, 지사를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말씀 하세요.
오늘 아침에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사일구라고.
<laughs> 우리 지점장님도 한 말씀 하세요.
<laughs> 아니, 저는, 저는 그냥 다 모든 게 다 기념일인 것 같아요. 사무실 오픈하고 그냥 매달 매달이 기념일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일을 잘해서.
음.
매달, 매달 케이크 촛불 끄면 되잖아.
우리 총무님도 한 말, 총무님도 한 말씀 하세요.
아,
따라 얘기해.
네.
예?
응.
아니, 저는
돌아가.
이렇게 얘기해야지.
뭘요?
제가 잘할게요. <laughs>
네, 대표님이랑 우리 저희 지점장님 두 분 다 여기서 꼭 성공하시, 성공하시길 저희 잘 서포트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송점장님.
우리 저, 점장님.
어, 이렇게 저기 뭐냐 우리 지사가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지사 코드가 나온 날이니까 이제 역사적인 순간이고요.
음.
지금은 이제 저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에프씨님들도 다 고객도 다 돈 벌자니까 우리 돈 한번 신나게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입니다.
네.
끄세요, 대표님. 불 끄세요.
다 같이 저희 어, 에즈금융 서비스 무등지사 어,
어, 없어졌다. 빨리 끄세요.
우리 무등 등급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꼭 잘 되길 기원하면서 다 같이 저희가 촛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우!
감사합니다.
기차가 없어지고 있어.
아, 벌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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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거 날라갔어.
네, 괜찮습니다.
좋네. 그래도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어.
네, 우리 이제 잊을 수 없는 날이죠.
아니 케이크들 다 안 먹는다 그래서
예.
네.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세요, 다시.
네, 네.
넣어놓을게요. 대표님도 먹겠으니까.
네.
아니면 드시, 드실 분 있으면, 아니면
아,
나중에 먹어, 나중에.
애, 아니 저 송지점장님 애들 있으니까 애들 뭐 가져가서 드시고.
네.
애들 갖다 줄래요?
그래서 애들 또
뭐
저거 저기 퍼즐 갖다 줬으니까.
그래요, 그래요.
<laughs>
<laughs>
여기 오신 분들 드셔라.
아니 근데 누가 요즘 케이크를 잘 안 먹어서 아니.
어, 아니 혹시 아니 혹시 우리가 그 이제 지사 코드가 나왔으니까
저, 점심 때 드셔, 점심 때 희라 팀장이랑 다 드셔라게.
네.
원수사에서 누가 올 수도 있잖아요.
저, 저 밖에 저 온, 어제 기념으로 온 그 고추도 좀 보여주세요.
고추.
<laughs>
아, 저희가 지금 인원이 이제 몇 명 안 되니까 여기서 어제 우리 송지점장님 없을 때 나물하고 해가지고 밥을 먹었어요.
아, 그랬어요? 음.
밥 싸갖고 와서.
아, 분위기 좋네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근데 먹는 순간 대표님이 아, 고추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 먹
그래서 어제 그러셨잖아.
저렇게
다 드시고.
음.
저렇게 많이 열린 작은 나무에 저렇게 많이 열린 고추는 처음 봅니다.
<laughs> 무궁
<laughs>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나 진짜.
너무 실해.
신기해.
<laughs> 진짜 그 대단한
저런 고추가 있나?
어, 무궁무진하게 고추가 열릴 거예요.
거야, 아니. 어.
아마 이 고추가 이제 원래 조그만 화분에 있는 건데 거기서 큰 화분으로 바꿔놓은 거는 이유가 뭐냐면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열릴 거라서 저 정도 되면은 된대요.
어. 음. 와, 진짜.
예.
이렇게 많이 열리는 고추 작은 나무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 대박이, 대박, 대박이.
우리는, 우리는 이 고추에서 고추가 계속 열리다가 빨갛게 되는 것도 보실 거예요.
그럼.
홍고추 되는 것도.
아, 먹지 말라는 소리?
<laughs> 아니, 아니. 지금 벌써 이거 몇 개는 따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따먹지.
몇 개는 따먹어도 돼요.
어, 이, 이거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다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어.
내일 저 오늘 내일 먹으면 <laughs> 평생 먹지는 못할 것 같고.
<laughs> 어, 일단 이것 때문에 고추장, 된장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 좋네요.
네, 기분이 좋네요. 또 우리 송 점장님 이렇게 예쁜 이게 뭐라지?
어, 찍어 먹어야 되니까.
이거 뭐라?
파라솔?
우리 송 점장님은, 음,
파라솔이랑 벤치랑 또 이렇게 전부 해놔가지고 너무 우리가 마음이
데코도 좋은 것 같아.
어, 지점장님은 남들이 못하는 어마어마한 창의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보험을 잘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어쩔 수 없고.
<laughs>
아무튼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생하셨어요. 우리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 첫 돌 사일구 때는 뭐 여행 가는 걸로?
네.
우리 엠피씨가 거의 사월달에 가는데 항상.
이거 저기
사일, 사월달이 딱 좋지 원래는.
그러니까
네.
대표님 그거 저기 성냥이니까 하나 간직하고 있어요. 우리 불이 없잖아.
아니 그냥 뭐 피울 일이 있나요?
그래도 하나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너무 좋네.
배고프시죠?
그래요? 아니요, 원래 원래 아침을 안 먹는데.
배고프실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좋네.
자, 지사코드가 나왔을 때 언제 나오는 건가요?